우리 함께 만들어요. 안전하고 깨끗한 바다. 우리 함께 지난 우리가.
네, 우리 제주에 있어서 이 바다는 뗄래야 뗄 수가 없죠. 자, 그런 만큼 우리가 바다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을까요? 자, 이 시간을 통해서 바다와 더 가까워지는 시간입니다. 세상에서 가- 이로운 해양 안전캐스터 함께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언제 들어도 아주 밝은 에너지가, <laughs> 네, 팍.
가을에 억새꽃이 참 예쁜데요.
그렇죠.
이렇게 본격 바다로 나가실 겁니다. 이럴 때일수록 사고도 많이 발생해서 오늘은 가을철 인명피해 현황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음. 네. 오, 그렇군. 빈번하게 발생을 하는데, 자, 왜 사고가 발생하는지, 또 주로 어떤 상황에서 사고가 발생하는지 함께 좀 나누면 좋겠군요. 네.
네, 먼저 최근 오 년 동안 바다에서 해양사고로 인한 인명피해는 총 오백삼십칠 명이 발생했는데요. 꽤 많은 숫자죠.
네. 그렇네요.
매년 평균적으로 백칠 점 사 명의 사망 및 실종자가 발생했습니다.
음.
월 평균으로 따지 전복, 충돌, 화재 및 폭발, 침몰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아니, 매달 아홉 명이라고 하니까 진짜, 네, 정말 피해 사고가 많이 났을까요?
네, 사고가 발생한 선박 종류로는 어선이 가장 높게 집계됐는데요. 사고 어선 비중은 무동력 어선 또는 총톤수 십 톤 미만의 동력 어선을 뜻하는 연안 어업선이 가장 많았고요.
음. 네.
그 다음으로는 총톤수 십 톤 이상의 동력 어선 또는 어업 조정을 위해 대통령이 정하는 총톤수 십 톤 미만의 동력 어선인 근해 어업선이 많았습니다.
네네.
그리고 기타 어업선, 낚시어선 순으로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그렇군요. 어선에서 이렇게 주로 인명피해 사고가 를 맞아서 그죠. 네, 유익한 해양 안전 정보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서 안전에도 신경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기다리시는 또 월간 바다로 퀴즈도 있는데요. 오늘 퀴즈 맞추신 분들 또 선물 있죠. 다섯 분 추첨해서 우리 공단에서 제공해주고 계세요. 감사합니다. 명함 지갑 세트 많은 분들이 받으시고 너무 또 고급스럽고 좋다고 인증샷 보내주고 계시거든요. 네, 감사드리고 여러분도 필요하신 분들 퀴즈도 맞히시고 이 명함 지갑 세트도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인 이야기 들어볼게요. 네, 전해주시죠.
네.
음.
어선 안전사고의 인명피해 유형을 살펴보면요.
네.
특히 해상에서 추락하는 해상 추락사고가 발생하거나 어구나 줄에 감겨서 해상 추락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네. 네.
특히 자망이나 통발 업종에서 실족사고가 많이 발생했습니다.
음.
사망하거나 실종 혹은 화물 사다리 등 선내에서 추락하거나 양망기에 끼어서 사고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또 방송을 통해서 또 정보를 알려드리니까, 어, 해당 업종에 종사하시는 분들 더더욱 주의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어, 이 저는 특히 양망기 끼임 사고가 무섭더라고요. 그물을 올리는 그 장치죠.
네.
양망기. 여기에 신체 일부가 어, 끼인다고 생각하면 어, 너무나 이제 끔찍할 것 같거든요. 좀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 양망기 끼임 사고의 경우에는 사망자 수가 매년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음. 네.
사용 중인 양망하고 진행하거나 조작 중에 다른 작업을 진행하거나 또 안전거리를 확보하지 않아서 사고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아. 음. 그렇네요. 네. 고요. 자, 이렇게 가을철 급증하는 해양 안전사고 예방하는 방법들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금 이 시기에 딱 알아두면 좋을 내용들 좀 전해주세요.
네, 바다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알고 계시면서도 어느 순간 간과하게 되는 부분들인데요.
네네.
우선 통로에 어구나 줄과 같은 장애물을 쌓아두시면 당연히 안 되겠죠. 이 장애물에 걸려서 넘어지면서 어떤 사고가 발생할지 모르니까요.
네네. 음, 네.
또 투망 작업을 하시면서도 어구나 로프 위치에 철저히 주의를 기울이셔야 하고요.
네.
기상 악화 시에는 갑판 생명조끼인 구명조끼, 조업의 불
또 사고가 많이 발생한다고 아까 전에 들은 것 같거든요. 어, 혼자보다는 이 인 일 조 등으로 작업을 실시하는 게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물 작업 등 조업 시 자주 사용하는 양망기의 끼임 사고를 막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이인 일조 작업을 시, 또 어떻게 멈추었는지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는 안전거리 유지도 필수겠죠.
네, 맞아요. 이 양망기에서 어구나 줄이 벗겨지는 경우에 또 타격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충분한 안전거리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합니다. 어, 또
저희 공단에서도 이런 인명피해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여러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이 리플렛 만부를 전국의 어업인들 각종 안전사고 취약 설비 특별 점검도 실시할 예정입니다.
음. 음. 맞아요. 진짜 뭐 이 정도야 괜찮지 늘 하던 건데 이런 생각하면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그럴 때 자칫하다가 사고가 나니까요. 여러분 다시 한번 주의해 주시고요. 요즘에 이제 한층 바빠지는 또 성어기인데 마서 인명피해 사고 예방법에 대해서 또 꼭 같고요. 자, 이번에는 퀴즈로 또 풀어.
수산부가 뽑은 시월 이달의 수산물인데요.
아. 네.
하고 담백한 맛이 일품인 어종이 많이 보입니다.
네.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가을철 성어기에는 조업 활동도 잦아지는 만큼 사고를 막기 위해 작업 시에는 항상 근로자 몇 명이 한 조가 되어 작업을 진행해야 하는지 주관식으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아, 진짜 주관식으로 중에는 그죠? 한 조가 이렇게 몇 명이 <laughs> 한 조가 되어서 진행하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몇 명인지 네, 꼭 숫자로 보내주셔도 되겠습니다. 숫자만 주셔도 네, 함께 할게요. 자, 오늘 주관식이고 정답 맞추신 분들 중에서는 저희가 또 보시기 바랄게요. 자, 오늘도 좋은 정보 감사드려요.
네, 고맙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의 이로운 해양안전캐스터와 함께했습니다.